와, 불이야! 이렇게 하기 전에 그냥 확 그 화마가 막 확 다 삼켜버려요. 무서운 불이, 불은 무섭습니다. 저도 직접 겪어본 건 아니지만 이야기 들었는데 정말 정말 무섭더라고요. 우리는 자꾸 남 탓을 하죠. 하나님 탓을 하죠. 지금 나라가 망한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안 도와주셨으니까 우리가 망했지. 내 죄 때문이라고 생각 안 합니다. 나의 배역함 때문, 나의 불평과 불만 때문이라고 생각을 안 합니다. 나는 니보다 낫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낫겠지. 저보다 다 나아야지. 그렇게 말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은 다 어떻게 성공한 겁니까? 승리한 사람들은 다 어떻게 승리해요? 부모 잘 만나서 승리해요? 친구 잘 만나서 그래요? 그렇게 출세한 사람들이 있어요. 실제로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근데 지금도 그런가요? 근데 친구 잘못 만나서 이상해진 애들도 많잖아요. 부모 잘못 만나서 실패하는 인생들도 많잖아요. 좋은 친구, 좋은 부모는 결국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이 좋은 사람들 아닐까요?
아멘.
네, 하나님하고 함께하는 사람을 만나야죠. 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돼야죠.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야 성공할 수 있죠. 하나님과 함께해야 실패가 없죠.
아멘.
사람이 어느 부분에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한 부분에, 한 곳에 빠지, 이게 심하게 되면 중독이라고도 이제 표현을 하는데, 이 사람이 왜 중독에 빠질까요? 간단해요. 좋으니까. 아, 만족스럽거든요. 재밌으니까 빠지는 겁니다. 거기에. 재미없어 보세요. 내가 누구 때문에 그랬으며, 음? 외로워서 그랬으며, 이 거짓말입니다. 이거, 이거는 그냥 핑계. 그런 자기가 또 그거 착각하는 거예요. 아, 제 경우가 그래요. 내가 딱 보니까, 아, 내가 힘들어서 그랬으며, 그때는 어려웠으니까, 내가 제정신이, 물론 제정신이 아니지. 그건 맞죠. 제정신이 아니었던 거죠. 그게 맞는 줄 알았던 거죠. 그렇지만 그게 좋으니까. 싫어보세요. 거기 안 빠집니다. 싫다 하다가 다시 빠지. 그게 중독임, 중독. 막 정말 싫다가도 다시 막 가는 겁니다. 그쪽으로. 좋으니까. 재밌으니까. 재미없어 보세요. 애들 우리 집에, 저희 집에 티비가 없습니다. 할매 집에 가자 하는 이유가 있어요.
티비 보러.
어, 티비 보러. 그거 가면 몇 시간 보는 줄 아십니까, 티비? 나중에 리모컨 전쟁이 리모컨 전쟁. 거기에 막 싹 빠져보는 기라. 왜요? 재밌으니까. 좋으니까. 생각이 없어지는지 모르는 거예요. 저도 재밌어가지고 그냥 빠져버려요. 막 여섯 시간, 일곱 시간 그냥 막 풀로 보는 거예요.
게임이나 티비나 도박이나 술이나 왜 빠질까요? 재밌으니까. 교회보다 재밌으니까. 교회 나오면 맨날 똑같은 말 하지, 뭐 똑같은 찬송 또 하지, 했던 거 또 하고 또 하고, 이건 뭐가 재밌겠어요?
아멘.
무슨 소리인지 도통 모르겠고 뭐 재미도 없고. 재미없는 게 사람 살리는 거예요. 예. 교회는 좀 재미없어야 돼요.
재미가 없어요.
제 주관은 교회가 좀 재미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가운데 진정한 재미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진정한 기쁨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예, 재미없다고 말하면 왜 재미없어? 재밌는데. 예, 맞아요. 그 안에 기쁨이 존재하는 것이죠.
아멘. 감사.
요즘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예전보다 좀 깊이 봐요. 아, 시간도 많이 걸리고 오랫동안 봅니다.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 안에 기쁨이 있기 때문에. 내가 찾지 못했던 것들이 막 숨어 있습니다.
아멘.
그냥 있는 건데 내가 못 찾았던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시고 우리를 다스린다는 거예요. 티비가 너무 재밌으니까 헛된 상상만 하게 되는 거예요. 아, 저, 저런 좋은 집 내가 꼭 가져야지. 우리 애들한테 선물해줘야지. 저기 가면 진짜 편하겠다. 자꾸 딴 생각을 하나님의 사명보다 아, 저런 집. 음, 좋아. 저거 내 거야.
욕심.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다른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착각이 생기고. 그 다음에 안 된다는 걸 아니까 낙심이 되는 거예요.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 좋은 게 아니에요. 네. 티비는 재밌지만 절대로 우리에게 유익을 주지 못해요. 삶을 살면서 불평과 불만이 안 생길 수 없죠. 안 생길 수 없습니다. 근데 훈련을 좀 해보세요. 좀 도와주면 이렇게 안 어려울 텐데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그래도 모든 걸 감사합니다라는 감사의 훈련을 좀 해보십시오.
아멘.
오늘 본문은 어, 예수님이 여호와의 종으로 세상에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호와의 종의 세 번째 노래에 해당하는 본문인데 예수님은 여호와의 종으로 세상에 오셨죠. 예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죠? 여러 가지 말씀을 많이 하셨지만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수고하고 곤고한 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이 우리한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곤고한 자들에게, 괴로워하는 자들에게, 고통하는 자들에게 쉼을 주시는 우리 예수님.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게 뭡니까? 약속입니다. 내가 너희를 쉬게 해줄게. 좋은 집이 우리를 쉬게 해줄 것 같죠? 자식 새끼 잘 되는 게 우리를 쉬게 해줄 것 같죠? 돈 많이 버는 게 우리를 쉬게 해줄 것 같죠? 그게 아니더란 말이죠. 예수님이 오라고 하셨잖아. 내가 너희를 쉬게 해줄게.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를 쉬게 해주시는 방법이 뭡니까? 예수님의 멍에를 지는 거예요. 내 멍에는 쉽고 가볍다 그랬어요. 이 세상의 곤고한 짐하고는 다르다는 거예요. 왜 쉽고 가볍습니까? 주님이 우리와 함께해 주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아멘.
아멘.
늘 함께 하시니.
쉼을 주시는 방법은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닙니다. 주님의 멍에를 지는 것이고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죠. 주님을 예배하는 것이고 말씀대로 사는 것이며 또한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이 제일 가벼운 것입니다. 그게 제일 쉬운 겁니다.
아멘.
공부 잘하는 사람들은 비결이 있습니다. 잘 버팁니다. 책상에서 잘 견뎌. 잘 버텨요. 공부 잘하는 사람들은. 저 같은 사람들은, 공부 못하는 사람들은 오 분, 십 분밖에 못 버텨요. 그러면서 시계 봅니다. 한 몇 분 지났는 거. 공부 못하는 애들은. 공부 잘하는 애들은 다른 것보다도 잘 견뎌요. 얼마나 잘 견디는지 몰라요. 저는 그런 사람들을 존경해요. 여러분들처럼. 그게 다른 비결이 아니거든. 비결이 딴 게 아닙니다.
공부 잘하는
예. 예수 <laughs> 공부 잘하는 거 필요 없지 이제는 뭐. 주님 잘 믿어야지.
하나님 종 되신 분이 얼마나 좋은데.
예.
<laughs>
곤고한 자들에게 쉼을 주신다 그랬는데 그 쉼의 방법은 멍에를 지는 것. 예. 버티는 거예요. 버티는 거. 다른 게 아닙니다. 잘 견뎌야 됩니다. 잘 견디면 됩니다. 지금은 연단의 시간이라고 믿고 정금같이 나올 것이라는 것을 믿고 인내하면서 잘 견디야, 잘 견뎌야 됩니다. 네.
포도같이 오신다.
네. 주님이 왜 우리에게 연단을 주십니까? 겸손하게 하려고, 온유하게 하려고, 사람 만들어 놓으려고, 정신 차리게 하려고, 인내하게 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멘.
겸손함은, 교만은 하나님을 생각도 안 하는 겁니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내가 최고입니다. 내가. 겸손은 주님을 의지하는 자세예요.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시는 거죠.
아멘.
예수님은 어떠한 사람들의 말과 조롱과 핍박 속에도 하나님만 의지했습니다.
아멘.
우리의 삶이 재미가 없고 곤고한 이유가 뭐예요? 내 뜻을 이루고자 하는 마음이 아직도 포기가 안 되는 거예요.
욕심이 많아.
아, 내 뜻대로 하려고. 조금만 하면 내 뜻대로 하려고. 내 생각대로 모든 걸 하려고. 그건 자기 생각이죠. 자기 생각대로 하면 결국에는 망하고 외롭게 돼 있습니다. 공동체에서 쫓겨나게 되는 겁니다. 나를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를 생각해야 됩니다.
아멘.
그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꾸 세상의 힘을 의지하고 세상 것을 교회에 가지고 들어오고, 이건 다 틀린 겁니다. 파멸의 길입니다. 주님을 의지해야만 참된 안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피 흘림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십자가를 친히 담당하셨습니다.
아멘.
이유가 뭐죠? 우리의 죄악 때문입니다. 나 때문입니다. 나 때문에. 우리의 죄악을, 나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된 겁니다. 우리는 어떻게 보면 제가, 제가 이런 부분을 대할 때마다 아, 그럼 내가 살인자 아닌가? 막 이런 생각도 듭니다. 우리가 감당해야 될 모든 죄를 주님이 대신 감당해 주셨습니다. 주님이 대신 지셨습니다. 감사할 것밖에 없는 거죠. 우리가 죄를 짓는 이유가 뭐죠? 재미있는 것을 찾으니까,
내 욕심대로 살.
네, 내 만족을 자꾸 찾으니까, 내 욕심대로 하려고 하니까 우리가 자꾸 죄를 짓는 겁니다.
아멘.
좋은 말, 바른 말을 해도 못 알아들으니까. 정말 좋은 것, 재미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주님 말씀 아니겠습니까?
아멘.
비유가 맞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게 밥 있잖아요, 밥. 밥. 밥은 먹어도 먹어도 지겹지 않잖아요. 우리 한 번씩 이제 뭐 다른 거 먹을 때도 있지만 밥은 늘 그래요.
그,
그죠? 예. 밥은 우리 곁을 떠나지 않아요. 예. 밥심으로 <laughs> 산다 하잖아. 예. 밥은 우리의 주식이죠, 주식. 예. 우리 밥상에 빠지면 안 돼요. 제가 한번 되게 아팠어요. 밥을 못 먹을 정도로 되게 아팠어요. 근데 그러면서도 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밥하고 김치 먹고 싶다. 못 먹으니까 죽겠더만요. 그, 근데 그게 생각나는 게, 아, 밥하고 김치 먹고 싶어. 김치가 얼마나 맛있는지. 김치 달라는 말 아닙니다. 예.
가족은 늘 반갑잖아요. 가족이니까. 가족이니까 용서가 되잖아요. 가족이니까 더 사랑하잖아요. 가족이니까 더 애틋하잖아요. 가족이니까 더 보고 싶잖아요. 잘 안 맞을 때도 있지만 질리지 않잖아요. 아이고 지겨워 하지만 실제로 지겨운 게 아니잖아.
사랑하기 때문에.
어, 그걸 사랑하니까. 왜 그렇습니까? 피 붙이니까. 피는 물보다 진하니까.
응, 사랑하기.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잖아요. 자녀들이 커갈수록 부모한테 반항합니다. 말 안 듣습니다. 이유가 뭐죠? 내 생각이 자꾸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부모가 틀린 게 아니야. 부모가 싫다기보다는 내 생각이 더 맞거든. 제가 육, 얘가, 제가 육 학년 때, 국민학교 육 학년 때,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내하고 똑같은 아들 하나만 더 있으면 나는 걱정 없다 이렇게 생각했다니까. 진짜 어린 마음이죠. 저는 제가 괜찮고 완벽한 사람인 줄 알았어요. 돈 잘 안 쓰지, 알뜰하지, 저축 잘하지, 돈 모아서 엄마 갖다 주지, 착한 애인 줄 알았다니까. 그렇지 않더라니까요. 그게 아니었다니까. 그때부터 예금해가지고 대학 될 때까지 엄마한테 돈 드렸다니까. 엄마는 푼돈이라 하지 그걸. 나는 목돈인데. 예. 나는 그래서 내가 착한 줄 알았다니까요. 그리고 이만한 아들이 없는 줄 알았다니까. 그런데 그렇지 않더라.
지금은 이만한 아들 어디 있노?
에이, <laughs> 그렇지 않더라니까. 자기 생각이 생기는 거예요. 그때가 가장 위험한 순간이죠. 정말 위험한 순간입니다.
자기 생각에 꽉 차고.
상당히 위험해요. 자기 생각이 많이 차면 정말 위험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으로 늘 채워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말씀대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늘 피곤한 인생을 살아가는 이유가 저의 교만함이란 사실을, 곤고한 삶을 살아가는 이유가 나의 완악함이란 사실을 기억하고 날마다 예수님만을 더, 우리 주님만을, 주 여호와만을 더, 우리 아버지만을 더 깊이 의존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